안녕하세요. 미미다육맘입니다. 반갑습니다. 와, 너무 예쁘죠? 지금 제가 화분 선점을 해 왔는데요. 토아가 여기 빨간색 요 화분을 수연을 올려놓으면 너무 예쁠 것 같아서 지금 요 화분을 데리고 왔습니다. 요거는 친구네에서 데리고 오는 화분이죠. 약간 목대가 있으니까 조금 드러나게 심어주면 좋을 것 같은데 어울릴지 안 어울릴지는 모르겠어요. 내려서 심는 게 좋을지 아니면 올려서 심어서 좋을지 제가 한번 보겠습니다. 잠시만요. 네, 일단 이렇게 한번 해놓고 분갈이 시작해 볼게요. 여기는요, 지금 제가 흙을 막 계피가루를 넣었고요. 그리고 지렁이 분변토 있죠. 그거를 흙이 좋아진다고 건강해진다고 얘기를 들어서 그거를 지금 이렇게 섞어서 왔어요. 그리고 <laughs> 마사는 젖어 있습니다. 비가 계속 오다 보니까 젖어 있습니다. 자, 뿌리 정리 조금만 해볼게요. 뿌리 정리. 아, 기분 좋은 분갈이. 네, 생각만 해도 좋아요. <laughs> 잔뿌리가 그렇게 많지 않으니까요. 그냥 그대로 심으면 좋을 것 같아요. 적당하게 나 있습니다. 하엽만 조금 제거하면 좋을 것 같아요. 하엽. 네, 수연이 항상 빨간색으로 물들어 있죠. 거진. 네, 그 색감이 들어가는 시기는. 그러다 보니까 수연 색감이 너무 예쁘고, 그래서 언제나 수연을 어느 분이시라도 꼭, 네, 키우는 것 같고요. 그리고 또 이렇게, 아이고, 네, 이런 식으로 하나는 꽃다발처럼 몰려 있는 모습이 너무 예쁩니다. 그래서 심으면서 또 행복해 할 수 있고, 보면서도 행복해 할 수 있고, 두 가지 장점이 다 있습니다. 추위에 약하죠. 냉해에 조금 약한 그런 게 있는데, 이제 하우스가 있으니까 예전에는 수연을 구매를 해놓고 겨울에 거의 많이 냉해를 입혀서 보낸 적이 많습니다. 근데 뭐 하우스가 있고 나서부터는 그런 일이 없죠. 자, 이렇게 뿌리도 그대로, 네, 심어주고, 제가 심도록 해볼게요. 자, 여기가 앞이죠. 여기가 토아가가 있고 이쪽이 앞이에요. 깔만 깔고, 마사는 굵은 마사. 이 굵은 마사도 지금 젖어 있어요. <laughs> 많이 젖어 있습니다. 좀 많이 배수청을 많이 했어요. 이 아이는 이미 수연이 완성체가 되어 있는 상태잖아요. 여기서 색감만 더 드리면 되고, 또 성장을 더 하려고 하는 건 목적은 없습니다. 그리고 밑에가 화분이 넓어요. 그래서 배수층을 조금 넓게 깔았고요. 이 아이를 살짝이 앞을 선점한 뒤에, 앞이 어느 쪽으로 좋은가 선점한 뒤에 제가 한번 보고 심도록 해볼게요. 어디가, 여기가 앞이 좋을까? 조금만 하고, 요게 목대가 제가 봤었을 때는 조금 드러나는 게 예쁠 것 같아요. 이 입구가 조금 좁으면 더 예쁠 듯 한데, 자, 그래도 조금 드러나는 쪽으로 저는 선택을 했습니다. 이렇게 앉히면 더 예쁘기는 예뻐요. 근데 요 화분 입구가 넓으니까 목대가 조금 드러나는 게 예쁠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를 저는 앞으로 할게요. 깨끗한 다육아이 얼굴이 많은 쪽을 앞으로 하겠습니다. 자, 잘 보고 항상 실수합니다, 저는. <laughs> 배합토를 충분히 한 다음에 많이 떠서 집어넣고, 네, 흙 상태가 느낌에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 자, 살짝이 이렇게 올려보고 제가 정면에서 한번 볼게요. 앞이 다시 한번 더 한번 돌려보고 앞이 예쁜 쪽으로 조금이라도 예쁜 쪽이 낫겠죠? 네, 다 본 결과 제일 처음이 맞는 것 같아요. 제일 처음이 앞이 돼줘야 예쁜 것 같습니다. 자, 높이는 이 정도로 지금 높이대로 할게요. 자, 요 정도 높이로 조금만 앞쪽으로 당기고, 또 차분한 분갈이 아니에요. 또 덜렁대고 있습니다. 덜렁대고 있어. <laughs> 이게 아무도 안 볼 때 하면은요 오히려 더 차분하게 할 수 있는데 <laughs> 영상에 담았다면 완전 털파리가 됩니다. 와, 벌써 예뻐요. 행복하죠. <laughs> 벌써 예뻐요. 벌써. 여기는 훈탄이, 관엽식물에 들어가는 훈탄이 조금 들어갔어요. 훈탄도 들어가고, 그리고 계피가루 좀 넣고, 그리고 상토 조금 넣고, 지렁이 분변토 좀 들어갔고요. 사실은 그닥 그렇게 흙에 신경을 쓰는 편은 아닙니다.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있으니까 하는 거고, 조금이라도 더 있으면 더 해주면 혹시나 또 조금 있는 거 활용, 아이들이 더 건강해지지 않을까 하는 그런 느낌인데요. 제가 뭐 크게 흙을 신경을 안 써도 옥상에서는 국민 다육이는 그냥 잘 있어 줍니다. 오히려 여름에 비만 조금 덜 맞추면요, 충분히 아이들이 건강한 모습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. 비만 좀 가려줘도 그렇죠. 하엽 제거 조금만 하고요.
네, 정면인데, 야, 요게 조금 화분이 입구가 넓다 보니까 요거를 조금 돌리면 더 나으려나? 아직 마무리가 된 상태가 아니니까 수형을 좀 잡아주고 있어요. 어느 쪽으로 해야 가장 예쁜가, 수형을 정면이 최대한 예쁘게 될 수 있도록. 요 정도. 다시 한번 더 살펴보고. 꼭 심어 놓고 나면요 이게 아닌 거예요. 이 토화가 때문에 여기가 조금 이쪽 부분이 조금 높게 하고요, 여기가 조금 나지막하게 되었습니다. 토화가를 기점으로 자, 이렇게 다시 한번 더 약간 삐딱한 것 같기도 하고, 여기를 조금 더. 네, 또 화분이 요 화분이 딱 맞다 하는 느낌은 아닌데 모르겠어요. 일단 이렇게 심어 봤습니다. 이제 마무리 한번 해볼게요. 마무리 다 하고 정리를 하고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비가 계속 오니까 이 마사가요, 빗물이 조금씩이라도 샘에 들어가니까 마를 틈이 없습니다. 마를 틈이 없어. 날씨가 계속 우중충 하잖아요. 우중충 하니까 마사를 안으로 제가 손으로 넣어주고 있어요. 네, 다 심어졌는데, 자, 배합토 위에 마사가 잘 올라갈 수 있도록 제가 지금 손을 보고 있어요. 위에 입구가 많이 남아 있습니다. 워낙 모닥모닥 모아져 있은 수형이 되다 보니까 좀 그런 것 같아요. 네, 다 심어졌는데 괜찮은가 모르겠네요. 이게 수형이 자, 요렇게 심어졌습니다. 다시 한번 제가 한번 볼게요.